상급 혈맹의 행운상자가 있고 혈맹의 행운상자가 있어요. 영웅 아이템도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축제를 통해서 오 강까지 띄우면은 십오 방 플러스 안전강화 이십 방까지 해서 삼십오 방이 나와. 이게 대박이에요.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요번 패치가 있고 나서 혈맹 퀘스트가 좀 개편이 되고 혈맹 기부 목록에 기사단의 증표 요게 좀 생겼습니다. 이걸 가지고 뭘 하는 거냐면 구섭도 그렇고 신섭도 그렇고 영웅 장비 세트 장비를 줘요. 지금 보면은 이런 식으로 이런 게 생겼죠. 요게 각각 물론 좀 많이 들어갑니다. 증표가 십만 개가 들어가요. 십만 개 이외에 나머지 것들은 별거 아니에요 솔직히. 그러니까 결론은 뭐냐, 이것만 있으면 만들 수가 있다. 요게 구섭 같은 경우는 뭐 구태여 필요하냐, 어떤 정도의 능력치냐 라고 말씀할 수도 있지만 신서버 같은 경우는 이게 너무 좋아요. 지금 저 같은 경우도 방어구를 이렇게 걷어 입고 있기 때문에 영웅 장비를 착용함으로써 올라가는 방어구나 이런저런 것들을 좀 볼 수가 있지. 근데 지금 벌써 뭐 구엘름이나 칠수가 빼고는 다 거의 맥시멈에 찼거든요. 팔 셋을 찰 수가 없어 지금 매물이 없어가지고. 그런 신서버인 입장에서는 이 장비들이 꽤나 유용합니다. 자, 세트 옵션을 보면은 방어구가 투구 삼 방, 갑옷이 칠 방, 그 다음에 장갑이 이 방, 신발이 삼 방, 다 합치면 십오 방이에요. 얘네 보면 안전 세트가 사까지입니다. 축제를 통해서 오 강까지 띄우면은 십오 방 플러스 안전강화 이십 방까지 해서 삼십오 방이 나와. 네 부위에. 거기에 세트 효과 네 부위 다 합쳐서 육 방, 삼, 삼씩 육이 올라갑니다. 그러면 요 네 부위를 찼을 때 사십일 방이라는 방어구를 가져올 수가 있어. 어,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leveling에 도움이 되는 경험치 획득 증가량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총 십 퍼센트. 요거를 만들기만 하면 솔직히 신섭에서는 지금 에스카로스 셋을 못 만들잖아. 그렇기 때문에 이게 대박이에요. 이거는 먼저 만드는 사람이 계속 이득을 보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중요도와 효율성을 알았어. 그럼 우리가 만들어야 하는데 각 부위마다 필요한 게 기사단 증표 십만 개야. 자, 일단은 가장 간단하게 얻을 수 있는 거는 기부입니다. 비제이들이나 핵가금러분들 아닌 이상은 풀기부, 다이아 기부 못해요. 이제 다이아 기부를 해야 되는데 이게 보통 가격이 아니에요. 기부만으로 저거를 도대체 얼마가 들어가느냐. 자, 하루에 사천오백 다이아 기부를 하게 되면 삼천 증표를 줍니다. 십만 개가 필요하잖아, 한 부위에. 총 삼십삼 일 동안 사천오백 다이아 풀 기부를 해야 돼요. 십사만 팔천오백 다이아. 근데 지금 거래소를 들어가 보면은 웬만한 영웅템들이 가격을 보세요 여러분들. 경험치 제외하고 효율이 더 좋은 방어구들이 십만 다이아, 구만 다이아, 십만 다이아. 하물며 세트 아이템은 아니지만 너무나 괜찮은 타라스부츠 이것도 살 수가 있어. 아니 이거 두 개 살 수 있어. 그러니까 너무 비싼 거야. 이 가격을 좀 충당할 수 있는 부분은 없냐, 이거를 좀 축소시킬 수 있는 방향이 없냐. 있긴 있어요. 많이는 아니고 조금 줄일 수 있는 방향이 있습니다.
요게 이제 혈맹 퀘스트가 좀 개편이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거를 별로 신경 안 쓰셨던 분들은 요 밑에 세 가지가 자물쇠로 잠겨 있어서 해금이 안 돼 있을 거예요. 그거 해금시키는데 삼십 다이아 들어가거든요. 총 하나당 십 다이아씩. 요렇게 해가지고 하루에 얻을 수 있는 기사단의 증표가 오천백팔십 개고요. 그 다음에 혈맹 퀘스트 개편이 된 거를 깼을 때 얻을 수 있는 상자가 있어요. 그 상자가 뭐냐면 상급 혈맹의 행운 상자가 있고 혈맹의 행운 상자가 있어요. 팔십오 레벨 이상 획득 가능이고요. 상급은 혈맹의 행운 상자를 얻을 수가 있는데 상급과 그냥의 차이는 요 변신 영웅 변신 카드를 주냐 안 주냐야. 뭐 영변 말고는 다 똑같아요. 지금 우리가 말하고 있는 그 기사단의 투구 갑옷 장갑 부츠 영웅 아이템도 줍니다. 판도라의 컬렉션 조각도 한 개씩 준다고 하네요. 요거는 신서버에서 팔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거라도 얻으면 나쁘진 않을. 자, 다음에 퓨어렉스도 있고 상급 축복가루도 있고 명예 코인도 있고 변신 제작 코인 이렇게 있고 확정으로 명코를 만 개를 준대요. 근데 제가 이 말씀 드리려고 한 게 아니라 기사단의 증표를 랜덤으로 이제 확, 확률 지급인데 오십에서 백 개, 이백 개, 오백 개 준대요. 요 상자를 주는 거는 여기 써있길 퀘스트 새로 고침 시 정해진 확률에 따라서 행운 퀘스트를 준다고 합니다. 와, 근데 이거 솔직히 무소과금 분들은 새로 고침 다이아까지는 못하겠다. 요거 아덴 새로 고침까지 여섯 개 다 고쳐버리면 백팔만 아덴 정도 들어가네요. 다이아는 총 팔십오 다이아 정도 들어가네요. 그러니까 이거를 돌려서 명코가 아니라 행운 상자로 놓고 퀘스트를 해야 된다. 여기 있잖아. 추가 퀘스트 기능 안내. 슬롯 개방 시 십 다이아 소모되고 추가 퀘스트는 캐릭 레벨의 어려움 난이도 퀘스트만 획득이 가능하고 추가 퀘스트도 새로 고침 시 행운 퀘스트 획득이 가능하고 확장 슬롯은 매일 오전 다섯 시 잠금 상태로 초기화가 됩니다. 요 부분이 내가 삼십 다이아 주고 연계 다시 오전 다섯 시가 되면 잠긴다라는 소리예요. 어쨌든 그래갖고 이 상자를 얻을 수만 있다면 기사증표를 조금 더 얻을 수 있는 확률이 올라간다. 럭키 퀘스트가 뜨는 게 정확하게 몇, 어느 정도 확률일지는 모르겠으나 시청자분 중에서 보내주셨는데 이런 식으로 뜬대요. 여기 앞에 마크도 원래는 요 아래에 있는 마크인데 혈맹 퀘스트 마크인데 요게 이제 네이클로버로 바뀌면서 럭키로 뜨고 그 다음에 명코 있는 부분에 럭키 상자가 뜹니다. 모두들 이 뜬 거에 있어가지고 많은 득템들을 하시기 바라고 확정적으로 명코가 나온다고 하니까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야, 이거 하나 만드는데 너무, 돈이 너무 비싸다 여러분들. 혈맹 퀘스트를 매일같이 여섯 개를 이십칠 일 동안 다 깨고 구백 다이아 다섯 번씩 풀 기부 다 하면 기사단의 투구 갑옷 장갑 부츠 한 피스를 이십칠 일 만에 맞출 수 있고 총 십이만 이천, 십이만 삼천 다이아 정도 들어가서 만들 수가 있다. V당. 야, 그럼 이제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자. 가격이 떴고 이런저런 노력까지도 좀 필요해. 퀘스트를 다 해야 된다 라는 노력. 이거 여러분들이라면은 맞출 것 같습니까? 아, 이 피스 정도, 이 피스는 무조건 맞춰야지 최소. 하다가 그냥 차곡차곡 모이는 기사단의 증표 가지고 맞출 수 있을 때 맞춘다고. 구서버는 절대 맞추지 마세요. 구서버는 그냥 에스카로스 셋이 훨씬 싸고 맞추기도 편, 편하고 서버 이전 몇 번 하면 네피스 끝, 끝이잖아. 무과금러 입장에서 다이아 기부가 아니라 혈맹 기부로 하면은 일 년, 이 년이 <laughs> 걸릴 수도 있어요. 맞춰서 컬렉 박아야죠. 컬렉이 오지긴 오죠. 맞아. 구썸 여러분들은 사실상 쓴다기보다는 컬렉션이 오집니다. 근거리 분들 같은 경우는 사 세트 힘일의 근데밀이고, 원거리는 덱스의 원데밀이고, 법사는 인트의 마데밀이에요. 그 다음에 코닐의 피백도 있고 위즈의 엠피백, 이거 법사는 좀 소중할 수 있어. 자, 그 다음에 카리스마는 버려지지만 리덕션 컬렉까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컬렉이 좋기는 좋지만 되게 비싸. 근데 일단은 이런 활로를 열어놨다라는 건 아마도 나중에 기사단의 증표를 패키지에 끼워 팔기로 나오지 않을까. 거기까지 나는 좀 생각이 들어. 그러니까 지금 솔직히 이거 기부랑 퀘스트만으로는 맞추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갖고, 예전에 명코 상자 없던 시절 우리가 퀘스트 해갖고 명코 꼬작꼬작 모아갖고 겨우 막 스킬 배우고 그랬었는데, 요즘에 명코 상자가 나옴으로써 명코 스킬이라든지 이런 것들 뭐 삼백만 육백만도 우습잖아요. 그런 식으로다가 아마도 이거 상자 출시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거 기사단의 증표 상자의 빌드업일 뿐이다 라고 저는 좀 이해가 되네요. <laughs> 패키지로 팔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렇게 한정에 들어가 갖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나그바스 스톤 주머니나 퓨엘릭서 이런 것처럼 이런 식으로 명코 상자처럼 이렇게 나올 수도 있다라는 거를 우리가 조금 예견을 한번 해볼 수는 있겠다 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자, 그래서 일단은 오늘 새로 나온 기사단의 그 방어구 과연 맞춰야 되냐 말아야 되냐, 그리고 이거 과연 어떤 식으로 방향성이 흘러가냐에 따라서 좀 여러가지 좀 생각을 좀 해봤고, 우리 여러분들의 피드백도 좀 받으면서 진행을 한번 해봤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하고 마무리.